우리는 지난 메시지, 발상의 전환에서 지금이 변화의 좋은 시간이라 말했습니다. 여러분의 문명은 이제 태양계를 벗어나 은하계의 일원으로 도약할 것입니다. 이는 급속한 변화를 의미하지 않으며 특히 여러분의 과학은 잘 적응할 것이고 잘 해낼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러한 변화를 받아들여야 하는 이유에 대해 과학을 중심으로 이야기 나눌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과학이 변화를 시작해야 한다 말할 때 변화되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 먼저 알고 싶어 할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지금 여러분들의 과학은 순수 과학이 아닙니다. 이는 특정 목적에 의도된 과학이며 통제와 통치를 위한 전시적 과학입니다. 다시 말해 여러분의 과학은 수직적 문명에 기반을 둔 통제의 도구로 사용되는 정치 과학입니다. 그러한 이유로 수평적 문명에서 과학을 발전시켰다면 지금보다 십 배, 이십 배 더 발전되고 균형과 풍요로 안정된 문명을 이루었을 것입니다. 지금 과학을 비롯한 무수히 많은 현실 지표들이 보고 싶어 하는 것, 듣고 싶어 하는 것을 주로 다루고 싶어 하며 일반인들을 위해 그것이 옳다는 고정관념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창조계는 그렇지 않습니다. 볼 수 없는 것들이 훨씬 많으며 느낄 수 없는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므로 지금 여러분의 과학은 근본적인 결함들을 지니고 있습니다. 과학적 발견은 실제 일어나는 사실을 관찰하고 연구 분별하여 진실을 발견하고 규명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의 과학은 오십 퍼센트 이상 사실을 감추거나 착각하여 진실을 왜곡시켰습니다. 어떤 이론이 난관에 부딪힐 때마다 자신들이 원하는 결론을 정해놓고 그에 타당한 또 다른 새로운 이론들을 찾아 억지로 끼워 맞추며 의도된 목적으로 몰고 갔습니다. 이러한 설득이 가능했던 이유는 보고자 하는 것만 보려는 인간들의 특성 때문이며 이는 오래전 라이란들이 실험을 통해 숨겨놓은 유전적 특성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는 당시 인간들의 노예화를 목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인간들의 두려움 극복을 위한 배려이기도 했습니다. 더욱 안타까운 일은 그렇게 의도적 목적으로 만들어진 이론들을 사실로 믿으며 그 이론들을 근거로 하여 또 다른 이론들을 세웠고 지금도 그 믿음 속에 계속 연구 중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종교의 신앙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렇게 의도적으로 고정된 관념들이 만들어지게 된 가장 큰 원인은 논리의 관념이 등장하면서부터입니다.
훗날 다루어질 과학적 논리에 대한 메시지에서 논리가 얼마나 인간들의 눈을 가리고 귀를 막으며 고정관념을 만들어 각인시키고 인간들 사이에 반목을 조성했는지 이야기 나눌 것입니다. 이는 첫 단추가 잘못 끼워지면 그 다음 단추들이 모두 잘못 끼워지는 것과 같으며 모래 위에 쌓아 올린 탑과 다를 바가 없고 언젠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과학은 무한한 우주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자신들의 의식을 스스로 제한시켰기 때문입니다. 특히 여러분의 과학자들은 관찰된 우주를 생각으로만 이해하려 하며 물질과 에너지로만 해석하려 합니다. 지금의 과학적 접근 방식인 모든 것은 물질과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다 해서 우주는 의식을 기반으로 하여 물질과 에너지 그리고 영혼의 세계로 이루어져 있다로 바꾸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지구를 비롯한 태양계가 상서로운 띠 안으로 진입되어 주파수 상승 중이라 전했을 때 대부분의 과학자들은 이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의 과학자들은 이십 세기 중반부터 지구와 태양계의 갑작스러운 변화에 주목하기 시작했으며 여러 방면으로 그 원인을 찾고자 했지만 아직 그 원인에 접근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그 상서로운 띠는 눈에 보이지 않으며 지금 차원에서 여러분의 과학 장비로는 관찰할 수 없습니다. 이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만 오천 년 주기의 포톤 벨트에 크로스된 차원 간 주파수 진동 띠를 의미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차원에 대하여 이해하고 파동의 현실에 대하여 의식이 확장될 때 비로소 그 띠를 인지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들은 상상과 의식의 크기를 혼돈합니다. 상상만으로 의식이 커지는 것이 아닙니다. 더욱이 수련하고 득도하여 열반에 들었다. 오해에도 의식이 갑자기 커지지 않습니다. 의식 크기의 변화는 아주 서서히 일어납니다. 여러분들의 수명이 이십만 년 이상이라면 의식의 크기가 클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여러분은 윤회 시스템 안에서 체험 중이며 수명은 백 년이 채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상승 마스터라 할지라도 현실에서 체험하는 동안 의식 크기가 태양계 아카식 레코더를 넘어설 수는 없습니다. 이는 윤회 시스템 체험을 위한 약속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태양계를 넘어 다른 차원을 말하며 상상을 통해 그럴듯한 높은 차원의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다른 차원의 존재를 만나면 자신의 의식이 그 존재와 같은 수준으로 오해하여 태양계를 벗어난 듯 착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오해는 또 다른 상상의 날개를 펼칩니다. 상위 트랙에 접속하고 더 나아가 아카식 레코더 그리고 그 이상의 상위 트랙에 접속된다 해도 그것이 여러분들의 의식 크기라 할 수 없습니다. 의식의 크기는 지속적이어야 하는데 현실 체험 중인 여러분들은 그러한 지속력이 없습니다. 의식이 확장된 듯 했지만 다시 원래로 돌아간 듯 느낀다면 영혼에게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며 에고의 지속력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그러한 접속은 접속일 뿐이며 단지 정보를 얻는 연결 과정에 지나지 않습니다. 결국 이는 여러분들이 윤회를 거치는 동안 태양계 아카식 레코더의 의식 영역에서 벗어날 수 없었던 이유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를 두고 영혼과 의식이 벗어날 수 없는 감옥으로 비유하며 오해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오해는 윤회 시스템과 트랙에 대한 개념이 부족할 때 발생됩니다. 다음 메시지에서 계속하겠습니다.